여기 어디야? 포지타노네?
저희는 소렌토에서 포지타노로 차로 이동을 했습니다.
여기가 자전거 코스 그리고 오토바이 코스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자전거와 오토바이를 타는 사람들을 심심찮게 볼 수 있었습니다. 소렌토에서 포지타노까지 차로 약 30분이 소요가 됩니다. 그런데 가는 길이 너무 아름다워 참 힐링이 됩니다. 우와, 바다 색깔 보세요. 정말 아름답죠? 아찔한 절벽과 푸른 지중해가 절경을 만들어내는 이곳은 아말피 코스트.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 명소로 내셔널 지오그래픽에서 1순위로 꼭 선정을 하는 곳입니다. 이 길은 1807년 나폴리의 왕 조제프 보나파르트의 명령으로 인해서 47년 만인 1854년 도로가 완성되었습니다. 사실 이 도로가 만들어지기 전에는 이 해안가 마을을 도달하기 위해서는 배 아니면 노새를 타고 들어가야 했었습니다. 친구 모세가 포지타노로 올 때 항상 들린다는 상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왜 내려야 되나요?
여기는요, 운전하는 게 피곤해서요. 잠깐 쉬었다 가는 거예요.
아, 그래요? 뭐 이렇게 멋있는 그런 게 아니고?
네, 개뿔도 안 멋있어요.
아, 그렇구나.
멋있기는 남해지, 대한민국 남해.
아, 맞네.
이탈리아 남부, 아, 별로야.
아, 그래?
Sorellina mio. Ciao.
Lui
Amico da Venezia. Cattivi veneziani.
Lui è molto cattivo. Sì, giusto?
Bravo.
<laughs>
갇혀있던 미로 속에서 마주했던 건 wall after wall, yeah. 정해진 찾게 되길 난 기다리진 않지. Oh, oh, oh. 바람 타고 날아 저 위로 더 위로 크게 소리쳐. Oh, we are who we are. Oh. 태양을 동경하던 어린아이 용기를 냈지.
Just keep going on the right, up on the right, with the keys in the car. Up on the right, up on the right.
안녕하세요, 세바입니다. 포지타노에 도착했습니다.
와, 포지타노에 가면 꼭 사온다는 레몬 사탕이 딱 여기 있네요.
기다렸어요 오랜 시간을. 밤이 지나고 빛이 쏟아지길. 삶이라는 건 답이 없었고 하루하루가 버거웠던 날들, 눈물 짓던 시간 속에 그댈 만난 건 선물이죠. 지금이란 순간에 그대가 있어 완성이죠 이 사랑.
여러분, 그런데 진짜 덥네요.
그래서 해수욕하러 바다로 갔습니다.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우와, 뜨거. 와, 진짜 뜨겁네. 와. 여러분, 수영해 보겠습니다. 여기 안에 물은 어떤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와, 물 완전 따뜻해요. 완전 따뜻해요. 이렇게.
엄청 따뜻합니다, 여러분. 좀 시원하긴 하네. 자, go go. 물이 상당히 짜요. 아, 그리고 그렇게 물이 차지 않아요. 수영하기 상당히 좋습니다, 여러분. This is 포지타노. 여러분, 포지타노에서 수영하기 성공했습니다. 와, 이게 살아선 해저. 그것 때문에 만들어진 어떤 방어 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와, 여기 망루는 호텔로 쓴다고 하네요. 바다 색깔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
Circa prossimo anno.
Prossimo anno tu pensi che andiamo meglio?
Sì, meglio. <laughs> Tutto bene?
Ciao Corea!
Yeah.
여러분, 이탈리아 남부에서 후식으로 레몬 샤베트는 진리입니다. 저희는 소렌토로 다시 이동을 했습니다. 저녁을 먹으러 왔는데요. 야, 이곳은 view 맛집이었습니다. 이야, 베수비오 산이 훤히 보이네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세바였습니다.
Buona Seba.